아, 이 옵션에서 좀 건드려야 되거든. 21대 9 비율로 한번 해봅시다. 와, 씨, 화면 비율 봐. 참고로 이거 스페셜 스테이지 들어가면은 튕겨요. 그래서 그냥 new game으로 할까? 그래서 그냥 new game으로 할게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스페셜 스테이지 들어가면 튕겨. 이야, 겁나 넓다. 이게 참고로 오류가 있습니다. 오류. 오류가 있어가지고 이따 보시면 알아요. 옆에 이 깨지는 거 보이죠? 화면이 깨져버리거든요. 아, 참고로 여기까지만 와야 돼요. 저쪽 끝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낙사 판정이 있어가지고 떨어져서 죽기 때문에. 16분의 9 비율에서 그 17분의 9 비율, 18분의 9 비율까지 하면은 괜찮거든요. 근데 그 이상 넘어가는 순간부터 화면이 깨집니다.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되나 본데? 와, 조금 여유있게 갈게요. 어? 방금 왜 튕겨놨냐? <laughs> 이상해 이거. 좀 앞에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나 봐. 이게 울트라 와이드 머시기 모드인데 엄청나게 이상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 화면이 막 깨져. 잘했어 테일즈. 좋아요. 그냥 하이더키 이렇게 진입합시다. 이게 뭔가 맵이 깨지면서 지형이 밟히는 게 생겨. 원래 밟히면 안 되거든요, 지형이. 여기도 이제 슬슬 궁금해지는데 거기 어떻게 오는지 보이지 않을까?
어, 뭐야. <laughs> 잠깐만. 어? 어라? 이거 왜 이래? <laughs> 잠깐. 이렇게 뭔가 이상한데. 뭔가 좀 짜잘한 버그가 많아. <clears throat> 벽이 오고 있는 거 맞지? 좀 기다려 볼게요. 어, 됐어. <laughs> 확인했다. 왜 너클즈 안 오냐? <laughs> 저기요? 왜 너클즈 안 오냐? <clears throat> 이럴 때 방법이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면은 가능하죠. 너클즈를 굳이 볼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네, 보고 있어요. <clears throat> 아, 뭐 여기서 나오네. 아, 이거 왜 맵이 없냐? 근데 이게 맵이 투명해도 제가 대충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깨는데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거예요. 아, 물이 안 찬 것 같은데? 맵이 넓어서 그런가? 물이 안 찼어. 원래 물이 있거든요? 물이 있고 물이 빠져야 되는데 심지어 불도 안 꺼졌네? 아, 설마 그건가? 그러니까 너클즈가 스위치를 안 눌렀다는 컨셉이 아닐까? 근데 마리오 영화가 아무리 잘 나와봤자지, 응? 어떻게 소닉을 이기겠습니까? 그쵸? 소닉은 실사 영화잖아. 근데 마리오는 3D 애니 영화야. 그럼 누가 이기겠어요? 당연히 실사가 이기지 않을까? 응? 아, 여긴 나온다. 다행히 여긴 보스가 나옵니다.
방금 봤어요? 이게 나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 다른 사람들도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원래 기술적으로는 구현이 안 되는 화면 비율이에요. 소닉 이거 에어에서. 이걸 억지로 늘려놓은 거거든. 뭐야? 왜 이래 이거? 잠깐만. 이거 왜 이래? 뭐랍쇼? 어? 여기 너클즈 길이네? 왜 일로 왔어? 한번 해보자. <laughs> 아, 역시 안 되는구만. 소닉 5는 아마 나올 가능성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미 소닉 4 타이틀 달고서 말아먹었기 때문에. 아까 여기 또 됐다. 이러면 되지. 여기 그거 있는 거 맞지? <laughs> 네가 한번 가봐. 아니, 그 테일즈라서 못하는 걸 수도 있어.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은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어드벤처 2는 했는데 유튜브엔 안 올라와 있어요. 왜냐면은 너클즈 보물찾기에서 그냥 껐어. 꺼가지고 올릴 게 없는 거야. 아, 이거, 오, 뭐야? 아, 이거는 좀 많이, 대단한데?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응, 좋아요. 아, 여긴 되네. 뭐야? <laughs> 이거 또 뭐야? 왜 이래? 아, 그것도 해보고 싶어, 나. 그, 소닉이 이 세계 가가지고 막 칼 들고 싸우는 그게 뭐였더라? 무슨 왕 뭐였는데? 네, 맞아요. 소닉 암흑의 기사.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 재밌을 것 같아, 그것도.
퀄리티도 따지면은 에어가 좋죠. 근데 오리진스 솔직히 나쁘진 않아. 패치를 거듭하고 나서부터는 꽤 괜찮아졌어. 근데 모드 적용 범용성이라든가 접근성? 편의성 뭐 이런 거는 에어가 훨씬 좋지. 어? 뭐야? 여기 원래 안 나와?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여기 나와야지. <laughs> 이거 안 나왔어, 아까는. 아, 이거 이상한데? 야, 테일즈, 너만 믿는다. 어, 됐다. 여기 원래 번개에 있어야 되지 않나? 왜 없지? 아무튼 넓은 화면으로 한번. 와, 뭐야 이게? 왜 죽었어? 아, 황당하네 진짜. 됐어. 그냥 스카이 생츄어리? 아, 히든 팰리스 갑시다. 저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죽었네요, 저게. 왜 죽은 거야? 너클즈는 이게 맵 밖으로 못 나가가지고. 잡았다. 설마 여기도 뭐 죽는 거 아니겠지? 아, 저요. 소닉 매니아. 그래도 고수급은 하지 않을까? 초고수급은 못하더라도 고수 수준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천억팍 그냥 천억 받고서 내가 소닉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소닉처럼 게임을 만드는데 소닉 짭게임을 만드는 거지. 그 천억으로. 자, 여기 나왔습니다. 프로닉 3입니다. 소닉 프로닉 3 앤 너르크이즈. 거의 똑같이 만드는 거야. 딱 짝꿍처럼. 프로닉 3 앤 너크이즈. 아, 너르크이즈. 그래. 어, 야, 쟤 버튼 안 누르는데? 자, 여기 그냥 넘어가고.
얘 둠스데이를 하면 안 되지, 멍충아. 에이, 둠스데이가 아니고 데스 에그존을 해야지. 아무튼 벌써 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 제대로 작동하는 보스를 못 봤네. 응? 몇몇 개밖에 없네. 제대로 작동하는 게. 이게 어디까지 오는지 궁금한데? 한번 와보라 그러죠. 아, 여기까지밖에 못 오네. 아니까 더 오네? 너클즈는 못 왔는데. 아, 저요. 비밀입니다. 시크릿. 제가 이래봬도 수천년산 엘프거든요, 엘프.
이 뭔 개소리야!
이게 뭐야? 이거 설마 막혀서 못 가거나 뭐 그런 건 못 가네. 자, 그럼 다시 하면 되지. <clears throat> 저거는 스프라이트 오류라서 이게 어디까지 안전한 곳인지 몰라. 그래서 그냥 가만히 스핀 대시 하고 있을게요. <clears throat> 아, 안 돼. 아, 이러면 또 이제 둠스데이존을. 아, 이것도 참고로 둠스데이존 아마 전에 테스트 해봤을 때 보스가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잘해야 돼. 너무 앞으로 막 나가지 말고. 이건 진짜 깨라고 만든 게 아닙니다. 저도 계속 스테이지 select 해가지고 옮겨 쌌을 뿐이지. 아무튼 깼어요. 설마 컷신도 막 갈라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한번 보자. 컷신도 이걸 버티지 못한다. 컷신이 못 버텨. 크레딧마저 깨진다. 아무튼 뭐 재밌게 즐겼죠.